박보검! 듣기만 해도 심장 떨리는 아찔한 그의 이름. 요즘 그 달달하고 아찔한 사람이 방화를 저지르고 다닌다고 합니다. 여런 여자 마음에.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확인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잘 못 잤어?
네네네.
그럼 좀 기대서 잘래?
네!
야, 이거 아무나 해주는 거 아니다. 괜찮아. 시험 좀 못 보면 어떠냐? 내가 책임질게. 사실 내가 너 가나해. 내 마음의 부드러움 한 조각. 가나. 가나로 말해요.
내 마음의 부드러움 한 조각 가나로 말해요. 아, 정말 CF를 보기만 해도 아찔합니다. 남자인 제가 봐도 네, 결심했습니다. 갓 보검님의 갓 유행어 내가 널 가나해. 이런 30초짜리 CF에 가둬두기는 너무 아깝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제가 직접 사랑해를 의미하는 이 가나해를 각종 드라마의 명장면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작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보건복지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올립니다. 자.
프로포즈 한다며. 이게 끝이야?
<laughs> 자.
프로포즈 한다며. 이게 끝이야?
아니. 나. 가나해. 자.
프로포즈 한다며. 이게 끝이야?
아니. 가나해.
<laughs> 고마워. 나한테 초콜릿 준 남자 네가 처음이야. 밥 먹으러 갈까?
그래, 가자. 너나 가나해? 류준열? 이거 누가 준 거야? 이거 누가 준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 몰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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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으로 때려와 이. 네, 두 번째는 패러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김고은? 나는 NG 없이 빠꾸 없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해!
저부터 할게요. 파국이다.
아니 그거 아니잖아!
민국이다.
We are somehow felt to be, somehow felt to be, lovely lady girl,
잠깐만요!
yeah, lovely lady girl.
얘기 아직 안 끝났... 여기 어디야?
너 어떻게 들어온 거야?
여기 어디예요 대체?
옥상.
옥상? 옥상이면 여기 담배 피는 곳이에요? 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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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진짜 옥상이고 아저씨가 공대생이면 저 결심했어요.
뭘?
맘 먹었어요 제가.
뭘?
저 아저씨한테 사인 받을게요.
갑자기?
네.
사인을?
Yes.
옥상에서?
스카이 라운지. 난 암만 생각해도 아저씨가 공대생 맞는 것 같거든요. 가나예요. 아저씨도 저 가나해요?
그게 필요하다면 그것까지 하고. <laughs> 끝!
<laughs> 짜증나.
잘 보셨나요? 그 다음 이제 마지막 구구단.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
내 마음을 틀렸다고 말하지 말거라. 네가 그랬잖느냐. 고백하면 받아주겠다고.
그렇지만 사랑해도 그냥 사랑과 달달한 사랑이 있는 법입니다. 지금 맨입으로 고백하는 거야.
뭐가 문제지? 뭐가 문제야?
요즘 시대에 어떻게 초콜릿도 안 주고 고백을 하니?
그래. 내가 한번 해보려고 한다. 그 달달한 사랑. 내가 너를 가나한다. 이제 받아주겠느냐?
저도 가나예요.
<laughs> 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가나해로 드라마 패러디를 한번 해봤는데요. 재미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시간이 되신다면 꼭 가족들이나 애인에게 전화해서 띠리리리링 사랑해, 아니면 내가 너를 가나한다 하고 사랑의 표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공대생이었습니다. 가나합니다. <laughs>